주니어 TV. 주니어 TV. 오늘은 제가 바로 센 수학 9권을 가지고 왔는데요. 같이 풀어보려고 해요. 먼저 C단계 10호 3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토끼하고 새 그림이. 이거는 이미 지난 날짜지만 그래도 해보도록. 제가 9살이라 나중에 공개할 거니까. 34 빼기 4는 30이에요. 왜냐하면 이게 없어지는 거니까요. 4 빼기 4 하면은 0이니까 얘도 그럼 없어진다는 거고, 그럼 3이 남아요. 그럼 30. 그 다음 이번 문제는 여기 있네요. 16 빼기 5는 11이에요. 일단 오늘은 한 번만 하도록 할게요. 이걸 다 하려면 좀 시간이 모자라니까. 이게 왜 11이냐면 얘가 5 빼기, 얘가 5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5 빼기 5 하면 0이 되죠. 근데 1을 나눠놨으니까, 그러니까 1을 나눠놨으니까 그 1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두고 이 1은 그냥 여기다가 두면 돼요. 3번 문제 볼까요? 얘는 빼기예요. 빼기 문제인가? 아, 다 빼기 문제군요. 더하기를 찾을까요? 더하기가 없나? 더하기가 없나? 더하기를 찾고 있어요. 더하기가 없나? 제발, 어후, 더하기가 없네요. 와, 대박이다. 더하기가 없다니. 아, 맞아, 풀도록. 57 빼기 4는 53.
이거하고 똑같은 방식이죠. 그럼 똑같은 방식으로 여러분이 풀어보세요. 이거는 제가 도와드릴게요. 92 빼기 1은 91입니다. 어차피 1을 빼기 때문에 그냥 얘는 2 빼기 1로 생각하면 되고, 그리고 얘를 합쳐주면 돼요. 2 빼기 1은 1, 1 더하기 90은 91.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풀어볼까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알아서 해봐요. 79 빼기 2. 답을 맞춰보세요. 다 되셨나요? 그럼 한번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79 빼기 2는 바로 정답은 70 몇인데요. 한번 맞춰보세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보고 70 몇. 탈락자도 그냥 한번 다시 보세요. 6번 넘어가기 전에 6번 되셨나요? 정답은 77이었어요. 왠지 알죠? 이 방식하고 똑같아요. 그리고 이 6번 문제 봅시다. 6번 문제 상당히 어렵네요. 얘는 상당히 어렵기는 해도 그냥 한번 자, 한번 풀어보세요. 힌트를 좀 주자면 40 몇이라고 할 수 있죠. 힌트를 주자면 조금만 했어요. 네, 정답은 이거였어요. 1. 그리고 23 빼기 1은 어머야, 죄송합니다. 23 빼기 1은 맞춰보세요.
힌트를 주자면 네모 2 맞춰보세요. 정답이 바로 나오겠죠? 얘예요, 정답은. 이게 1로 가서 정답은 22. 그리고 85 빼기 4 한번 볼까요? 싱크빅이에요. 싱크빅 이거 참고하세요. 싱크빅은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여기 한쪽만 풀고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85 빼기 4인데요. 정답은 원래 81이긴 해요. 이것도 좀 상당히 어려운 문제긴 하죠. 근데 저는 안 어려운데 저보다 어린 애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아는 애들도 있겠죠. 뭐 똑똑한 애들이란가. 8살은 알겠죠? 전 9살이기 때문에. 그 다음 이걸 참고하실 때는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쁘죠? 일단 이런 문제가 상당히 좀 많았는데 이런 문제보다는 아까 이런 문제가 더 쉬웠죠? 저도 그래요. 근데 지금은 더하기 빼기에 전혀 관심이 없어요. 여기를 보세요. 제가 참고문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참고문은 웅진 싱크빅. 잠시만요. 지우개로 구멍난 지우개네. 큰 빛이 아니라 제가 지금 한 손은 카메라를 들고 있기 때문에 잠시만요. 웅진 싱크빅 네이버 검색하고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신청하면 제 나이는 9살이기 때문에 지금이 11월 6일이니까 2017년 7년 11월 6일이니까 그러면은 지금 제가 뭘 배우고 있냐면 시계 보기랑 시계 보기 더하기 그리고 달력 보기를 합니다. 왜 이러니? 일단 달력 보기, 시계 보기랑 달력 보기를 배우고 있는데요. 나이에 맞춰서 문제집을 주기 때문에 이거는 뭐 수업을 듣고 필요한 분들만, 필요할 것 같은 분들만 드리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끝이고 싱크윅을 참고하세요. 제가 싱크윅을 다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만화책을 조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거는 3학년들 거, 3학년들한테 맞는 책인데요. 이거는 국어랑 사회책이라는 거예요. 저는 아직 3학년이 아니지만 그래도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볼까요? Y책이긴 한데 교과서 중심. 그리고 얘는 국어, 얘는 사회. 근데 수학책하고 과학책은 어디 갔지? 수학책하고 과학책이 없어졌네요. 그리고 안 나오냐. 이요석, 얘는 누가 썼는지 모르겠네요. 만화는 이해봉, 만화 이준희. 그리고 이거는 아이멘토를 검색하셔서 사면 됩니다. 이거 위인전이기 때문에. 또 이것도 위인의 만화긴 한데 이거는 뭐라고 쳐야 하는지 저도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것도 아이멘토. 그리고 이거 굉장히 제가 좋아했어요. 이게 뭐냐면 꿈담을 치시면은 위인들이 뭘 어떻게 했고 그리고 또 뭘 어떻게 해서 이렇게 위인이 되었다를 설명해 주죠. 이 책에서, 꿈담 책에서. 알겠죠? 그럼 안녕.